왕자에서 부처로 제6부 최초의 설법. 부처는 깨달음을 얻은 뒤 처음엔 가르침을 전하기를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세상에는 진리를 들을 귀를 가진 이들이 있음을 깨닫고 길을 나섰습니다. 그가 향한 곳은 바라나시 근처 사르나트의 녹야원이었습니다. 그곳에는 과거 함께 수행했던 다섯 비구가 있었습니다. 부처는 그들에게 사성제를 설했습니다. 첫째, 고 삶은 고통으로 가득하다. 둘째, 집, 그 고통의 원인은 집착과 탐욕이다. 셋째, 멸, 그 원인을 없애면 고통도 사라진다. 넷째, 도, 그 길이 바로 중도의 길, 팔정도이다. 이 가르침이 바로 불교의 시작, 즉 초전법륜이라 불립니다. 다섯 비구는 모두 부처의 제자가 되었고 불교의 첫 승가 공동체가 탄생했습니다. 이날 이후 부처의 여정은 한 사람의 깨달음에서 전 인류의 가르침으로 확장되었습니다.